피부에 마법을 걸다. 마법을 정말 걸었네요. 화사하게 당신의 결점을 커버하세요! 어둡고 칙칙한 피부를 화사하고 뽀송하게 밝혀주는 부스팅 미백크림. 촉촉하고 청초한 피부 연출법 이라고 나와있어요. 한 번보다는 얇게 여러 번 발라주세요. 맞네요. 제가 아까 두 번 발랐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하얘졌잖아요. 덧바르는 횟수에 따라 원하는 톤 밝기의 조절이 가능한 맞춤 화이트닝 크림이래요. 신기한데? 되게 좋은 것 같아. 나 피부에다 해보고 싶다. 여기다가 다크서클에다가 많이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개선 방법을 드디어 찾은 것인가? 화이트닝 피팅 효과라고 해서 실제 화이트닝 효과가 있다고 식약청에서 인증받은 미백 기능성 제품이라고 써있어요. 그 일시적인 효과가 아니라 실제로 화이트닝이 된다는 말일까요? 그런 건가요? 멀티 올인원 미백크림! 그러니까 스킨케어 단계는 생략하고 그냥 아무것도 세안하고 이것만 발라도 된다는 거예요? 수분감은 충분히 있으니까 스킨 로션 없이 이것만 발라도 된다. 써보고 싶다. 다크. <laughs> 다크야. 제가 지금 다크가 화장을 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나타나 있죠? 왜냐면 내 다크는 가려지지 않거든. <laughs> 이번에야말로 가려질 것인가? 요 위에 살짝 발라볼게요. 여러 번. 조금씩 여러 번 발라야 효과 있다고 하니까. 1단계 한 번, 첫 번째 발라봅니다. 한 겹 발랐는데 뭔가 부자연스럽지 않나요? 두 번째 들어갑니다. 얇게 해야 돼, 얇게. 두 번째. 아, 진짜 좀 사라진 것 같아. 진짜로 내가 육안으로 봐도 약간 그런데? 카메라 잡혀요? 어머나! 진짜, 진짜. 대박! 실장님! 드디어 찾았어요! 이건 진짜 저한테 선물 하나 해줘야 돼요. 아룡, 인생템을 만났네요. 드디어 해답을 찾다. 왼쪽은 다크가 없는 사람 같아. 그렇지 않아요? 나만 지금 이렇게 <laughs> 환희에 차 있나요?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나무늘보, 판다, 너구리, 별의별 소리를 다 들어봤는데 그것들과 안녕!
MT 같은 데 갈 일이 있잖아요, 우리가. 워크샵? 이런데 요거 하나 바르고 나오면 많이 무너지지 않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화장 지우고 왔어요. 근데 쌩얼이야? 괜찮은데? 아, 진짜요? <laughs> 다음 날도 요거 하나 싹 바르고. 야, 너는 아직 피부 살아있네. 어? 아니, 화장 안 했는데요? 괜찮네. 이런 소리 듣는 거죠. <laughs> 나에겐 요게 있었는 것도 모르고. <laughs>